성도 여러분, 밤사이 주무셨습니까? 비온 뒤라도 날이 많이 춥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건강 조심하십시오. 238장 예전 찬송하겠습니다. 해지는 저편 238장 찬양드리며 하나 예배드려 나가겠습니다.
해지는 저편 새하늘에는 우리 주 예수 계시오니 고난은 가고 찬란한 새벽 영광의 날이 밝으리라. 해지는 저편 구름도 없고 무서운 폭풍 없으리니 즐거운 그날 영원한 그날 해지는 저편 기쁨 넘쳐. 해지는 저편 하나님 나라 주께서 우리 인도하네. 주님이 나를 영접해 주니 영원히 주를 찬송하리. 해지는 저편 그 영광 중에 먼저 간 성도 만나보리. 영원한 본향 그리운 과거 이별의 슬픔 없으리라.
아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 것입니다. 아멘. 2024년 11월 13일 수요일 새벽 하나님 주신 말씀 누가복음 5장 9절에서 16절입니다. 누가복음 5장 9절에서 16절.
누가복음 5장 9절에 16절 봉독에 올리겠습니다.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예수께서 그를 경고하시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또 네가 깨끗하게 됨으로 인하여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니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지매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아멘. 평생 물고기 잡던 베드로와 그 일행들이 예수님 말씀에 의해서 자기들 상식과 경험에서는 고기 잡힐 시간도 고기 잡을 수 있는 장소도 아닌 곳에서 두 배가 잠길 정도로 엄청난 많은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근데 그때 느낀 게 두려움이었습니다. 두려움, 놀라, 무서워했다는 거예요. 그게 어떤 말로 표현하기 힘든 영적 권위를 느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지금 잡힌 고기를 말미암아서 서로 놀랬대요. 상식도 안 통하고 자기 경험도 필요 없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그 주여 나를 떠나셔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베드로가 그렇게 고백했는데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 야고보 요한 두 명의 형제입니다만 그들도 놀랐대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뭐라고 말했나 보시죠. 무서워하지 말라. 무서워하지 마라. 네가 이제 후로는 사람을 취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무서워하지 말라고 예수님께서 격려하고 위로해야 될 정도로 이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 그 외에 여러 명이 있었을 텐데 그 두려움과 무서움이 상상을 초월했다는 뜻입니다. 얼마나 무서웠을까? 예수님 위로해야 될 정도였습니다. 네가 이제 후로는 사람을 취하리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에서도 예수님께서 제자들 특히 베드로 부를 때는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렇게 표현했는데 누가복음에서는 사람을 취하리라 이렇게 표현됐습니다. 이 취하리라는 단어가 중요한데 취하리라 그 말은 풀어서 설명하면 죽이지 않고 산채로 생포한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이때까지 베드로가 한 일이 뭐였습니까? 고기 잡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고기 잡는 건 죽이는 일입니까? 살리는 일입니까? 물고기는 잡으면 다 죽잖아요. 이때까지 살아있는 물고기 죽은 채로 잡는, 생명을 죽이는 일을 했잖아요. 이제부터는 생명을 주는, 하나님의 생명을 주는 도구가 돼서 사람들을 죽이지 않고 영혼을 살리는 일을 할 것이다. 그런 상징적 표현으로 취하리라, 사람을 취하리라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사실 이 예수님 만남이 이게 베드로의 처음이 아닙니다. 마가복음, 요한복음 따르면 앞에 한 만났다가 두 번째 만난 걸로 지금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가 예수님한테 배도 내주고 뭐 그랬겠죠. 그 과정에서 이제 베드로가 예수님이 아무나 일반적인 랍비는 아니구나 이걸 깨달았던 것 같아요. 그를 통해서 정말 이 베드로가 이후에 예수님 예언처럼 전도 사역에서 많은 사람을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사람을 취하는, 사람 낚는 어부가 되는 내용을 우리가 보실 겁니다. 이 누가가 기록했던 성경에 이어서 같은 저자가 썼던 사도행전에 그 베드로의 생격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죠. 한번 설교하면 3,000명, 5,000명씩 회개하는. 그 뒤에 또 베드로가 이방인 고넬료 가정에 이 환상 중에 주님으로도 가라는 명령을 듣고 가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일들을 나중에 하게 되죠. 예수님께서는 진정으로 자기 죄를 깨닫고 자기 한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두려워하는 모든 자들, 하나님 앞에 자기를 발견하고 두려워하는 모든 자를 이렇게 위로해 주시는 분이시다. 위로해 주실 뿐 아니라 하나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 영광을 살도록 우리를 다시 부르시고 권고하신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야 이유는 우리 영성을 자랑하고 자기 교만을 위해서가 아니고 세상에 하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게 중요하죠. 베드로가 그렇게 자신의 삶을 버리고 하나님의 영광과 복음 전도를 위해서 살게 됐다는 거죠. 시몬과 야고보와 요한은 사람을 취하라는 예수님의 명령을 듣고 11절에 뭘 했습니까? 어떤 선택했나요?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배가 두 척이었잖아요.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다. 이 모든 걸 버렸다. 모든 건 뭐에 들어갈까요? 첫째, 배가 들어가죠. 배. 두 번째, 이때가 잡은 고기가 어디 갔을까요?
이 누가복음 따르면 그 고기도 안 가져갔다고 해요. 물론 그 물고기가 버렸을까요? 버리진 않았을 것이라 생각해요. 예수님께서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로 5,000명 먹이셨던 그 사랑을 생각하면 두 배에 가득 잠긴 물고기 사람들이 나눠줬던지, 그 중에 또 예수님 안 따라간 제자들도 사람들도 있었으니까 그들이 가져갔던지 했겠죠. 어쨌든 중요한 건 베드로 평생에 가장 많은 성공이잖아요. 물고기 이렇게 잡았던 적이 없잖아요. 근데 그걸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갔다는 것. 이게 중요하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부귀 영화를 누리고 출세를 하고 돈도 벌고 해야 합니다만 그것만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 되면 곤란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정말 주님을 위해서 봉사하고 희생하고 하나님 백성을 살기 위해서 신앙의 결단이 필요하다. 누구에게나. 그리고 여러분 교회 와서 작은 사역을 하시게 되거든 겸손하게, 제일 중요한 자세가 겸손하다. 여러분 교회에서 무슨 일 하든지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한테 쓰임받도록. 준비 안 된 사람이 교회는 말입니다. 일하는데 일할 일꾼이 없는 것도 문제인데 준비 안 된 사람이 일하려는 것도 참 더 문제입니다. 양쪽 다 문제인데 거기에 가장 기본적인 요소가 뭐냐? 겸손입니다. 겸손. 오늘 이 베드로를 위시한 야고보, 요한 이들이 엄청난 물고기 잡힌 것을 보고 두려움을 느꼈던 근본에는 겸손이 있는 거죠. 자기 능력을 초월하는 걸 알고 한계를 깨달으니까 마음이 겸손하니까 두려움을 느꼈겠죠. 자, 이제 장면이 바뀌어서 전혀 다른 장면이 시작됩니다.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 그 동네 이름은 모릅니다. 그런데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했다. <clears throat> 자, 예수님 당시에 그 전후로 오래도록 구약에서는 더 많이 그렇습니다만 나병은 정말 저주받은 병으로 생각했습니다. 한국에서도 천형이라고 했습니다. 하늘의 형벌을 받은 병, 천형. 그러니까 참 저주받은 병으로 생각되는 거죠. 이 몸에 드러나니까 손발이 뭉개지고 코가 뭉개지고. 나병 환자 저도 어릴 때 많이 봤는데요. 정말 쳐다보면 무섭기도 하고 혐오감을 많이 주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나병 환자에게 이 종을 줘가지고 종을 흔들면서 사람이 혹시나 가까이 와서 자기한테 또 옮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전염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나는 부정한 자입니다. 나는 부정한 자입니다. 내게 가까이 오면 안 됩니다. 이렇게 소리치라고 일부러 만들어놨다고요. 근데 여기 보시면 예수님을 보고 엎드려 절했다.
바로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이 혼자 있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 바로 앞에 오지 못했을 겁니다. 그거 잘 아셔야 됩니다. 올 수가 없습니다. 나병 환자가. 건강한 사람들 사이에. 좀 떨어져서 분명히 저랬을까 생각해요. 안 그러면 돌에 맞아 죽으니까. 거기 소리쳤겠죠. 주님, 주여라고 불렀습니다. 주님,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원하시면, 내 병 좀 고쳐달라고 요구할 수도 없는 거예요, 이 사람. 나 같은 것도 예수님에게 치료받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 나 같은 인간도 고쳐주셨습니까? 그게 주님이 원하시면요. 그렇게 주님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표현했어요. 그 마음속에 겸손함이 있는 거죠. 그리고 간절함이 있잖아요. 분명히 예수님이 내 병을 고치시는 능력이 있다고 믿었지만 자기같이 하찮은 천형을 받은, 하늘의 형벌을 받은 이런 병도 고칠 수 있겠습니까? 그거 지금 떳떳하게 요구를 못하고 나 같은 인간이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는 확신을 못하니까 그렇게 표현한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원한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내가 원한다. 근데 그 전에 잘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셨대요. 이게 지금 몇 가지를 보여주는데 아까 말씀드렸죠. 격리된 이 나병 환자들은 건강한 사람들 사이에 못 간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나병 환자는 예수님께 나올 수 없었지만 예수님은 나병 환자에게로 갈 수 있었다. 가셨겠죠. 손을 댔으니까. 그리고 원래 나병 환자 몸에 손이 닿으면 나도 부정해져요. 일주일간 부정하다고요. 근데 잘 보십시오. 보통 사람들은 내가 죄인이와 다른 사람 만지면 죄가 전염되는데 예수님은 손을 대니까 죄가 전염되거나 나병이 전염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병이 치유를 받더라고요. 이게 주님의 능력이죠. 주님의 능력이죠. 그래서 손을 댔다는 건 이 나병 환자는 상상도 못할 일이잖아요. 가까이도 가면 안 되는데 그래서 멀리서 소리쳐야 되는데 건강한 예수님이 자기한테 손을 대줬을 때 아마 이 몸에 병이 낫기 전에 거절감과 두려움 이런 마음의 아픔이 있을 텐데 나병 환자가 마음의 치유도 일어났을 것 같아요. 마음의 치료가 먼저 났을 것 같아요. 뜨거운 눈물을 흘렸지 않았을까? 아니 주님이 어떻게 나같이 나병 환자 몸에 손을 대십니까? 그럼 주님도 더러워지는데 뭐 이런 생각했겠죠. 그런데 이 상황을 통해서 이 사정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이렇게 보여주신 거예요. 먼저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그 나병 환자 육체를 고치기 전에 마음을 먼저 이렇게 치유하고 고쳐주셨다.
설령 병이 낫지 않는다고 해도 예수님께서 자기를 만져주셨다는 것만으로도 이 나병 환자가 얼마나 감동하고 위로를 받았을까 싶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원한다. 네 깨끗해지기를 원한다. 깨끗함을 받아라. 이렇게 표현했다. 그때 그 즉시 병이 나았다는 거예요. 이 나병 환자 치유하는 거는 마태, 마가, 누가복음 다 나오는데 이 내용도 다르고 방법이 다릅니다. 또 어떤 곳에서는 죄로 인해서 나병 걸렸다 이렇게 표현되기도 하는데 어떤 상황이든 예수님께서 다 고쳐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사랑과 인자함과 관심을 보여주는 거죠. 어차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뭡니까? 병든 자를 고치시고 죄인을 불러 치유하고 용서하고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육신의 질병뿐 아니라 마음의 죄도 해결하시고 치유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보고 앞에 겸손히 엎드렸던 오늘 나병 환자처럼 영적으로 나병 걸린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어떠신지요? 여러분 마음에 아직도 해결하지 못한 나병 환자 같은 그런 불길한 마음의 문제가 있으면 정말 주님 앞에 나가서 치유받고 위로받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 나병 환자에게 주님께서 경고하셨다. 아무에게도 이르지 마라. 첫째, 제사장에 가서 네 몸을 보이고 모세의 율법이 명령한 것을 드려서 치유받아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하신 이유는 이미 앞에도 우리 귀신하고 관계에서 말씀드렸는데 잘못된 사람들이 예수님을 정치적 메시아로 생각해가지고 불건전하게 소동을 일으키면 예수님이 사역하는데 장애가 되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라. 중요한 건 네가 정말 나병에서 나았다는 걸 증명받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가서 율법을 지키라. 이걸 강조했습니다. 율법을 지키라. 율법대로 행해라. 그 율법이 나병 걸렸다가 나은 사람은 이 사람이 정말 나았다는 걸 확인을 받아야 된다. 확인. 그 확인하는 사람이 누구냐? 요즘 말하는 일종의 건강진단서 떼는 거죠. 건강진단서 누가 떼주냐? 제사장이죠. 제사장이. 제사장한테 가서 내가 완치됐다는 걸 인정을 받아라. 그러면 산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를 드리도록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제사장을 통해서 건강하게 되었다, 완치됐다는 인정을 받으면 가족에게 돌아갈 수 있고 이웃에게 갈 수 있다. 사회적, 종교적으로 그때 완전히 회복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도 이렇게 완벽하게 율법을 무시한 게 아니고 율법을 준수하라고 가르쳤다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그 능력 안에서 하나님이 인간의 사랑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구체적 능력이 이루어졌다는 걸 사람들도 증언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걸 통해서 오늘 주님께서 나병 환자를 치유하시고 나병 환자가 마음을 치유하시고 몸을 치유하시고 사회적, 종교적 관계도 회복해 주셨다. 이게 오늘 사건의 중요한 점이죠. 자, 이러니까 소문이 났겠죠, 당연히. 15절 보시죠. 소문 나니까 수많은 무리가 몰려오되 두 가지 이유로 왔다 그랬습니다. 말씀도 듣고, 두 번째 병도 고치기 위해서. 말씀도 들으러 왔다는 게 중요하죠. 병 고치러 오는 거야 뭐 누구나 올 수 있겠습니다만 그 중요한 건 말씀이죠, 말씀. 왜냐하면 여기 지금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나병 환자도 치유되고 난 뒤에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그 사람 안 죽고 영원히 살았을까요? 그도 늙고 병들어 죽었을 겁니다. 그 뒤에 어떤 삶을 살았냐가 중요하죠. 그때 중요한 건 계속 나병이 낫는 기적으로 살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말씀으로 사는 게 말씀으로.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삶에도 정말 하나님 말씀이 필요하잖아요. 말씀이 필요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몰려와서 이렇게 또 예수님 주변에 몰려드니까 예수님이 요즘 말하면 스타가 된 겁니다. 그죠? 스타가 되지. 그때 예수님이 뭘 하셨다고 하셨나 보시죠. 사람들은 이렇게 몰려오지만 예수님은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이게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성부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기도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잖아요. 그걸 조용히 물러가서 하셨대요. 정말 겸손한 거 아닙니까? 예수님 겸손. 예수님 기도하실 필요 뭐 있습니까? 예수님 하나님으로 하시면 되지. 근데 예수님도 주기적으로 홀로 이렇게 기도하셔야 할 만큼 기도의 힘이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는 말해 뭐하겠습니까? 우리 모든 성도님들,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가 정말 시간을 정해놓고 이렇게 새벽기도 드립니다만 주님 앞에 나가 한적한 곳에서 기도함으로써, 여러분 골방을 가지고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와 또 위로와 격려가 이런 삶에 구체적으로 나타나는 은혜와 감동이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사람을 불러 제자 삼으시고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이 증거되기를 명령하신 주님, 오늘 베드로를 야고보 요한 이 제자들을 부르시며 사람을 낚는 살아있는 것을 취하리라, 사람을 취하리라 이렇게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이제까지는 죽은 물고기 잡던 자들이 살아있는 생명을 취하는 그런 존재로 주님 부르시고 그 말씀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오늘 정말 있을 수 없는 나병 환자 치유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고 또 하나님의 권능을 구체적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그 나병 환자 마음의 절망과 세상에 대한 두려움, 원망이 많았을 텐데 주님은 그의 마음부터 치유하셔서 손으로 대시고 내가 원한다고 말씀하시고 위로하셨을 뿐 아니라 구체적으로 그 병이 낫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 하루 살아가는 동안 그 주님의 은혜가 간절히 필요합니다. 주님께 주시는 그 은혜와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마음의 병이 치유되고 육신의 질병이 치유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질병을 고통받고 있습니다. 조직검사 후에 두려운 마음으로 기다리는 그런 성도님들 힘겹고 어려운 상황에 주님의 격려와 위로가 구체적으로 부어져서 그 질병에서 자유할 수 있도록 이 시대에도 필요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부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교통 역사하심이 오늘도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사랑으로 우리를 치유하시고 위로하시고 격려해 주시는 그 주님의 사랑을 굳게 붙잡고 남은 생애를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사랑 성도님들의 아름다운 신앙 고백을 위해 특별히 지금 투병 중이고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성도님들 심령 위에 원근 각지 흩어져 살아가는 사랑 모든 자녀들 삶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특별히 질병으로 고통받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속 기도하니까 용기 잊지 말고 함께 기도합시다.